네, 미리내라이브 돈돈입니다. 어, 지금 이제 약 이 주간의 A매치 기간이 끝이 나고 있죠. 주중에 경기 한 게임씩 치르고 나서 선수들이 이제 소속팀으로 돌아가 빠르면 이번 주말부터 리그 경기 임하게 될 텐데요. 어, 토트넘의 경우를 보게 되면 우리가 스쿼드 얇다고 해도 토트넘 B클럽이잖아요. 그래서 국가대표 차출 선수가 많다 보니까 일부 선수를 제외하고는 많은 선수들이 지금 전 세계에 퍼져 있습니다. 근데 이게 토트넘의 상황이 지금 어떻죠? 네, 누누 체제에서 정말 저 아래까지 <laughs> 내려갔던 팀을 이제 막 콘테가 와가지고 새 판을 짜고 있단 말이에요. 본인이 부임하고서 두 경기는 급하게 정신없이 그래도 뭐 비교적 잘 치렀고, 이제 A매치 기간이다 보니까 좀 여유를 가지고 토트넘이란 팀을 뭐 분석해보고 약점 뭐가 있고 또 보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그 콘테 감독의 그 특유의 집요함으로 아주 세세하게 짜고 있을 거란 말이죠. 아, 그래서 그럴까요? 지금 벌써부터 토트넘이 선수 보강에 대한 찌라시가 정말 마구마구 쏟아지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지금 이렇게 되면 해외에 나와 있는 선수들은 야, 내 자리 없어지는 거 아니야? 라는 불안감이 조금 생길 것 같아요. 물론 케인, 손흥민 이런 정말 누가 봐도 에이스 선수들은 아니겠다 쳐도 벤 데이비스나 로셀소 이런 선수들 자리 보장 못해요. 그도 그렇게 콘테라는 감독이 자기 입맛에 맞는 선수들로 확 바꿔버리고 마음에 안 드는 선수들이 있다 보면 가차없이 버려버리잖아요. 또 이런 콘테의 파격적 행보와 뭐 성과를 아는 언론들이 아주 뭐 연일 기사를 팡팡 터트려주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지금 그야말로 폭풍전야 그 자체입니다. 자, 그러면 어떤 선수 영입이 지금 나오고 있는지 바로 말씀드릴게요. 아, 근데 조금 전제하고 가야 되는 게 이게 진짜 그야말로 찌라시입니다. 왜냐면 일단 지금 이적 기간이 아니에요. 이적 자체가 불가능하단 말이죠. 문이 닫혀 있어요. 그리고 보통 이런 이야기가 구체화되려면 아, 지금보다는 아마 한 달 정도는 좀 지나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일월부터 열리니까. 근데 콘테와 토트넘이라는 특수성이 좀 있으니까 그런 것 같고요. 여러분 또 여러분이나 저조차도 이제 토트넘에 관심이 워낙 많죠. 그러다 보니까 한번 이게 재미로 쫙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는 결국에 토트넘이 문제가 가장 큰 게 수비였잖아요. 그러니까 수비예요. 수비수. 지금 가장 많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게 인터밀란의 더브레이죠. 이 더브레이라는 선수는 토트넘의 어색한 이름은 아니에요. 이미 지난 시즌 토트넘이 한창 이 불안한 수비력을 자랑할 때도 간간히 나온 이름이란 말이죠. 네덜란드 국가대표팀 수비수고 인터밀란에서도 우승을 경험해본 베테랑 중 베테랑입니다. 더브레이는 일단 키가 백팔십구 그리고 팔십오 킬로그램 건장하죠. 체격이 굉장히 좋고 대인방어나 빌드업 이런 것들 모두 준수하고 또 무엇보다 헤딩 능력이 좋아가지고 이게 진짜 커리어 통산으로 스물다섯 골, 웬만한 공격수들보다 뛰어납니다. 대단하죠, 수비수가.
올 시즌에도 인터밀란에서 주전으로 뛰고 있는데 아, 이 선수가 콘테 감독과 함께 우승을 경험한 멤버라는 겁니다. 또 풋볼 삼육오라는 매체는 더브레이가 가까운 친구들한테, 항상 이런 거 뭐 가까운 친구들 얘기가 나와요. 가까운 친구들한테 일월 토트넘과 계약하고 싶다 이렇게 말했다고 하고, 또 런던에서의 삶이 어떠냐 이런 질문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아니 이 정도면 완전 없는 이야기는 아닌 것 같아요. 콘테라는 천재 감독과의 재회, 그리고 여러분 런던이라는 도시가 사실 대단한 명소죠. 축구 이외에도 뭐 시간, 여가 시간을 보낼 때나 관광, 레저 이런 것들 종합적으로 볼 때 매력적인 도시잖아요. 그러니까 누구나 동경하고 있을 테고, 또 토트넘 경기장하고 이 숙소 시설이 진짜 최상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긴가민가 할 때 토트넘 경기장 한번 잔디라도 한번 밟아보면 와, 이거 선수들이 뿅 간다고 합니다. 뭐 이런 부분들도 더브레이의 마음을 좀 움직일 요소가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측하고요. 글쎄요, 뭐 우선 이런 능력을 갖춘 선수가 적정한 값에만 와준다면 토트넘이 뭐 거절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완전 thank you죠. 하지만 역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우리가 토트넘에 가장 필요한 자리 중 하나로 늘 얘기하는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예요. 토트넘 경기를 보면서 축구를 잘 모르는 제 친구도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 왜 옛날에 에릭센처럼 레이저 패스 찔러주는 애가 왜 없냐. 네, 여러분들 모두 모두 공감하시죠? 그나마 필 받을 때 은돔벨레가 정말 아주 가끔 그 찔러주는 패스 빼고는 공간을 달려가는 손흥민 선수나 모우라 등에게 이 창의적인 패스를 줄 수 있는 선수가 있나? 글쎄, 토트넘에는 없는 것 같아요. 전무한 것 같아요. 로셀소요? 로셀소는 그냥 꾸준히나 나오라고, 꾸준히 나왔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그래서 올여름에 우리가 뭐 자비처가 오는 거 아니냐, 자비처를 원한다, 이렇게 좀 내용이 있었지만, 아, 유로파도 못 나가는 토트넘이란 팀에 자비처라는 top class 선수가 올 리는 전무했죠. 하지만 콘테가 맡고 있는 토트넘에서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 요즘에 언급되는 선수가 바로 맨유의 반더빅이라는 거예요. 판더베이크? 아, 이 선수를 아직도 어떻게 불러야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물론 미드필더 자리는 뭐 브로조비치나 캐시에, 그리고 지금 있는 알리를 부활시킨다, 뭐 이런 이야기가 좀 더 구체적이고 확률 있어 보이는 건 맞아요. 다만 이 반더빅이라는 선수가 언급되는 것 자체가 재미있단 말이죠. 스카이스포츠에서는 기자들이 영입 예상 리스트에 올렸다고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선수가 자비처에 이어서 토트넘에 진짜 큰 역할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선수 자체가 이 골문에서 공간을 부수면서 들어오는 스타일이고, 또 스트라이커에 찔러주는 패스라던가 원투로 주고받는 게 굉장히 유리하기 때문에 콘테 전술에서 정말 잘 녹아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지난 시즌은 거의 뭐 말아먹었고 올 시즌도 교체로만 두 경기 나왔고 총 십오 분 뛴 게 답니다. 불만이 진짜 많겠죠. 선수 본인 자체도 아, 이적 의사를 천명했기 때문에 아예 없는 이야기라고는 생각들지가 않아요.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는 알리가 부활하는 것보다 아, 요 방향, 요 방향이 좀 더 빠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역시 공격수 한 자리, 즉 우리가 늘 얘기했던 케인의 백업 또는 파트너 자리입니다. 뭡니까? 아, 현재 가장 공격수 중에 핫한 한 명이죠.
피오렌티나의 두산 블라호비치입니다. 이천 년생의 정말 이 따끈따끈한 어린 공격수가 지금 전 세계가 주목하는 자원이죠. 올 시즌도 세리에 열두 경기에서 여덟 골을 집어넣고 있으니까 와, 이거 반짝이 선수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일 년 전에 몸값이 트랜스퍼마켓 기준으로 천육백만 유로 이 정도였는데 지금 보니까 오천만 유로까지 뛰었다고 해요. 이게 한 칠백억 가까이 되는 금액이죠. 근데 뭐 항간에 보면 뭐 언론 자료들을 보게 되면 지금 칠천만 유로, 천억 가까이 지금 된다고도 합니다. 돈도 어마어마한데 이 선수를 과연 토트넘이 데려올 수 있겠냐? 아, 이거 되게 우려했단 말이에요. 근데 유수의 언론 보도에 따르게 되면 토트넘이 안토니오 콘테와 파라티치 단장의 그 경험과 위상 요런 거에 힘입어서 블라호비치 영입전에 선두에 올라있다고 합니다. 대단합니다. 자, 근데 하나 조금 짚고 넘어갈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블라호비치의 경우는 케인의 백업이라고 보기엔 좀 어려워요. 왜냐면 세상에 천억에 육박한다는 공격수를 어느 팀이 이걸 백업으로 쓰겠습니까? 즉 이 선수가 오게 된다면 콘테가 그렇게 잘 활용한다는 삼 오 이 전술, 즉 투톱을 어, 세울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근데 만약에 이렇게 되면 우려점 중에 하나가 뭘까? 아, 그렇죠. 우리 손흥민 선수의 포메이션이라는 거예요. 결국에 삼 오 이라는 게 두 명의 투톱을 올리고 중앙에 세 명의 미드필더, 그리고 양쪽에 윙백을 활용하겠다는 건데, 손흥민 선수의 포지션이 이렇게 되면 윙백으로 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 얘기가 처음 나온 얘기는 아니에요. 또 풋볼 런던의 골드 기자가 어젠가요? 십사 일 이 팬들과의 큐 앤 에이 시간에도 블라호비치의 영입 시 손흥민의 십 번 롤 또는 윙백이, 어, 예상된다고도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물론 이 기자 역시 손흥민의 윙백 전환은 그의 능력을 낭비하는 거라고 얘기하긴 합니다. 글쎄요, 모든 건 이제 가능성을 염두에 둔 이야기죠. 또 토트넘이 최고의 에이스 손흥민 선수의 재능을 낭비할 정도로 멍청하다고 생각하지도 않아요. 그야말로 바람 잘 날 없는 토트넘의 지금 상황, 아, 어떻게 될까요? 우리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